대한민국 씨름 으라차차!
자, 그리고
자, 오늘 여기 식당에 왔는데요.
네. <laughs>
이제 우리가 졌, 홍수팀이 졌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복불복으로 의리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아, 맞습니다. 이제 막국수를 드릴 텐데 총 여섯 분이잖아요.
음, 네,
저희 막국수가 정말 재료 부족으로 세 개밖에 준비 안 됐다고 합니다.
음, 딱 세 명. 그러면 세 명은 쫄쫄 굶어야 되는데, 음, 게임 방법은요.
딱 세 개. 그럼요. 네. 네.
여기에 이제 악어가 있습니다. 악어 이빨 있는데 요렇게 눌러서 악어 이빨이 총 몇 개가 돼 있냐면 열 개가 있거든요.
음.
자, 열 개 중에 물리면 일단 먹는 겁니다.
오!
아시겠죠? 네.
네.
자, 나는 먹을 수 있다. 박수!
아, 나 오늘 느낌 안 좋은데.
아.
아, 걸리면 안 돼.
자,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우와! 오!
최정만!
최정만!
최정만! 와!
우와! 자, 지금 이제 두 그릇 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다현 선수부터 가겠습니다.
자, 복불복!
아, 딱 하나밖에 누를 수 없어요.
자,
자, 이현우. 아, 자, 장성우.
제발!
아, 임종걸.
아! 표정 보세요.
아, 임태혁. 아, 아. 자, 한 바퀴 돌았는데요.
네.
자, 남은 남은 이빨은 이제 어, 총 다섯 개.
네. 와, 이 손가락의 힘! 과연! 아오!
아, 날라갔습니다. 이다현 날라갔습니다.
와, 그쵸, 끝났다. 이거 복불복, 복불복. 자, 과연!
아! 자, 이제 세 명. 자, 기도하고 있는 장성우. 자, 천주교예요, 기독교예요?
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네. 자.
무교입니다. 자, 세 개.
아까 머리 나왔는데. 자, 이빨!
아! <laughs> 자, 두 명 중에 한 명.
자.
임종걸, 임태혁. 만약에 여기서 성공을 하게 되면 임태혁 억울합니다.
어, 진짜.
자, 임종걸.
그쵸? 짠!
아! <laughs> 여기서 그릇은 한 개. 자, 다시 돌아갑니다.
네.
임태혁 먹고 싶은데.
바로 가요.
자, 찾아갑니다. 바로!
갑니다.
아니고요. 자, 이다현!
아.
아!
아! 아, 근데 저기만 걸리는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이다현, 임종걸, 최정만 당첨!
와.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씨름 으라차차!
으라차차!
와!
<laughs> 네.
자, 오늘 펼쳐질 게임은요.
네. 아니, 저희가 이제 열두 명의 씨름 선수를 모셔놓고 오늘은 조금 격이 다른 씨름을 하려고 합니다.
네네. 격이 다르다. 씨름도 되게 많잖아요.
네.
뭐 허벅지 씨름, 팔 씨름, 뭐 굉장히 씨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팔씨름, 그죠? 그쵸.
네.
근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돼지 씨름을.
음. 돼지 씨름.
<laughs> 네.
여기 다리 잡고 이렇게 해가지고 발로 밀어서 넘어뜨리는 게임이죠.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펼쳐볼 텐데 지금까지의 전적은 호랑이 팀이 굉장히 앞서고 있거든요.
음. <laughs> 강세예요?
네. 강세예요.
네.
아, 다들 호랑이 얼굴들 보세요. 하나, 둘, 셋. 아유, 호랑이들입니다.
아.
네. 내년 시즌을 다 잡아먹을 팀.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근데 지금 오늘 황소 팀은 조금 지금 현재로서는 약한 팀인데 어, 좀 이번 게임에서는 좀 어, 승승장구해서 올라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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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저희가 각 팀의 주장을 한번 뽑고 싶어요.
아, 주장, 주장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앞으로도 또 계속해서 게임을 펼치는데 주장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리고, 맞아. <laughs>
주장이 어떤 사람이 주장이 될 수 있죠?
어, 아무래도 이 팀을 좀 이끌 것 같은 사람을 이제 지목하면 되겠습니다. 팀원 내에서.
어, 팀원 내에서 어, 이 정도면은 충분히 우리 팀의 주장이 될 만하다.
네, 그렇죠.
이런 사람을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저기 호랑이 팀은요 이미 뽑혔어요.
네.
네.
아, 그런가요?
<laughs> 축하합니다.
자, 그럼. <laughs> 축하합니다.
으라차차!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네.
마다하지 않네요. 굉장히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 황소 팀은 어떻게 주장을 어떻게?
그럼요. 자, 하나, 둘, 셋! 오! 임종걸 선수 축하드립니다.
와! 임종원 선수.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게임에 앞서서 기선제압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기선제압이요?
네, 아무래도 이제 기합, 뭐 기선제압 같은 거.
아, 기아. 오, 좋아요, 좋아요.
어, 어 지금 <laughs> 네.
자, 우리 호랑이 팀을 앞으로 뭔가 점수를 확 획득해서 우리가 선물이고 뭐고 그냥 다 쓸어가겠다.
지금 옆돌기 하래요.
그런 어떤, 네, 옆돌기 여기서 준비, 옆돌기.
<laughs> 아니 뭐 정하시면 되는데.
네. <laughs> 오현호, 여러분 아십니까?
<laughs> 네.
오현호 옆돌기라고, 옆돌기라고 기가 막힌 옆돌기가 있습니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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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팀의 기선제압 먼저 보겠습니다.
자, 백오 킬로그램 가자!
오, 음악 나오나요? 자, <laughs> 무반주 댄스 힘든데. <laughs> 예. 자, 아,
<laughs> 아, 봤죠? 여기 넘어질 뻔했는데 밸런스 잡는 거. 네.
우리 황소팀.
황소팀, 자, 뭔가 보여주세요.
네.
그래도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네.
네.
옆돌기 말고 앞으로 덤블링 하겠습니다.
아, 요거 요거 좀 불안한 것 같아.
와, 이걸 잠깐 치울까요?
이게 좀 불안하고, 요거 좀 치워봐.
<laughs> 아, 잡아드릴까요?
네. 경기장 치우고 경기장 옆으로 돌아서 앞돌기.
아, 아, 네. 어, 네.
자, 앞돌기 임종걸.
난 팔십 킬로그램 뒤로 돌았다.
네. <laughs> 자, 임종걸 가겠습니다.
네. 오! 박수!
아.
와! 황소팀 대박! 그럼요.
자, 그러면 이제 돼지 씨름을 본격적으로 펼쳐봐야 될 텐데, 자, 일단은 우리 황소팀에서는 어떤 선수가 나올 예정입니까?
자, 네. 저희 황소팀은요, 이제 주장을 맡은 기념으로 또 책임감이 있습니다. 자, 앞돌기 달인! <laughs> 자, 우리 임종걸 선수!
임종걸 선수 박수! 야. 자, 임종걸 선수 어떤 선수를 희망합니까?
자.
오현호 나와!
어여!
와!
<laughs> 어여, 어여나.
자.
자, 지금부터 단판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얼굴 때릴 수도 있으니까 신발 신발 벗고 해. 신발 벗고, 신발 벗고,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laughs> 계획이 다 있군요.
신발 벗고.
<laughs> 네.
자, 경기장 네, 난입했고요. 자, 차렷 인사. 네. 자, <laughs> 자, 주시고 자, 뒤에를 잡으시면 돼요.
네. 자세 잡아주시고.
허벅지를. 네.
네.
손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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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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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까지.
안 잡히나요?
그렇지, 그렇게 잡아요. 그렇게 잡아요.
<laughs>
여기 손 넘어오지 마세요. 손 넘어, 손 넘어오지 마시고. 네, 손 넘어오지 마시고 일단 일단은 넘어오지 마시고. 어떻게 지금 손목이 잡혀요?
네.
아, 예, 잡히긴 잡히죠. 자, 잡히 잡히고.
<laughs>
단판 승부 호랑이팀 화이팅! 자, 황소팀도 화이팅! 자, 임종걸이냐 아니면 어현우냐 준비!
자, 어, 어.
자, 시작됐습니다. 자, 자.
<laughs>
<laughs> 네, 어현우 나와!
아니.
자, 이번에는요.
네, 네. 네.
이번에는 어, 우리 여자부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겠다.
여자부, 여자부도 힘이 좀 있으시거든요.
네.
우리 호랑이 팀에서는 힘의 왕자 우리 임수정 선수.
그쵸? 네. 우!
임수정 선수, 너 나와. 하나, 둘, 셋.
자. 오.
이다현.
오!
이대 나와. 자, 차렷 인사. 자, 앉아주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됐죠?
<laughs> 어, 그런 공격 좋아요.
<laughs> 어, 선제 공격 들어왔어요. 선제 공격 들어왔어요.
<laughs> 네.
선제 공격 들어왔어요. 시작됐습니다. 자, 시작됐어요. 발싸움 시작됐고요.
어, 어, 신경전, 신경전.
발싸움 들어갔고 들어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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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자, 오!
와! 지금 힘이 느껴집니다.
이야, 힘! 어, 힘!
와!
오!
아, 대박.
임수정 승리!
우와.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일 대 일이잖아요. 일 대 일이니까 이제 결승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결승전.
아, 자, 네.
자, 임수정 대 임종걸. 자, 모이세요.
네, 어.
같은 종씨의 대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임, 오연호 주장.
뭐 같은 엠씨니까 족보가 높은 사람이 이기겠죠.
족보가 높은 사람이요. 알겠습니다. 자, 임씨 같은 임씨입니까? 어디 어디 임씨죠?
저는 장흥임씨.
장흥 임씨.
나주 임신.
아, 나주 임씨 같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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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라도입니다.
어.
같은 전라도. 자, 여기에서 만약에 임졸 임종걸 선수가 지잖아요. 그러면 이변이 되는 거예요. 자, 가겠습니다. 준비.
이기고 야식 닭갈비 먹고 가자.
뭐라고요? 자, 준비.
오, 먼저 다가갑니다. 다가갑니다.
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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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우와.
오, 야, 야,
오! 가나요!
아!
와!
야!
<laughs> 대박. 오!
임수정 승리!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돼지 씨름, 돼지 씨름 승리팀 이백 점을 이백 점을 다시 호랑이 팀이 가져갑니다.
네. 오, 축하드립니다.
우리 임종걸 선수 한 판 이겼으니까 네, 오십 점 드리겠습니다.
네. 오십 점 가져갑니다.
오십 점. 자, 이렇게 해서 돼지 씨름을 함께했습니다. 예! 대한민국 씨름 으라차차.
으라차차!
야, 정말 박빙입니다. 저, 그러니까요.
네, 열기를 더하고 가고 있죠, 지금. 네.
아직까지는 호랑이의 기운이 아직도 계속 살아있다 이런 느낌이 좀 들고요.
황소, 황소, 황소. 아, 아니, 막, 아니 저희가 저희가 막국수만 먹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 엠씨 혼자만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요. 우리는 호랑이 하면 엉입니다. 호랑이! 아! 끝났어. 네. 자, 이번 경기.
하지만 네, 그럼요. 이번 경기는 몰라요.
예. 네, 이번 경기는 정말 전략과 감각, 손가락의 감각 이런 모든 것들이 잘 어울려져야만이 승리할 수 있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어, 그렇죠. 음. 네.
장기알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레이싱 하는 건데 사실은 끝에서 끝에 가장 끝에 걸려있는 한 팀이 이기는 거죠.
그쵸.
물론 어, 보낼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최선 최후에 남은 한 팀이 가장 끝선에 남아있는 어느 팀이 될지 함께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자, 오연호 주장과 우리 임종걸 주장이 어, 장기알 본인의 색깔을 가져와 주시기 바라겠고, 네, 빨리.
네, 총 여섯 개가 크기가 다 다릅니다.
예, 자, 나눠주세요.
그래.
각 팀에게 하나씩.
<laughs> 자, 그래서 팀원들 나눠주세요.
아니 색깔 좀 바꾸면 안 돼요? 저 빨간색 하면 안 돼요?
네?
빨간색이요?
오, 빨간 걸 가지고 싶다고요?
어, 그럼요. 아, 빨간색. <laughs> 자, 색깔 싸움, 색깔 싸움.
<laughs>
자, 그럼 정정당당하게 가위바위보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네.
자, 가위바위보를 일단 하겠습니다.
네.
두 주장. 자, 안 내면 진다.
와.
가위바위보.
이야, 어, 이게 두뇌 싸움에서.
됐습니다, 됐습니다. 야, 가져가시고 나눠주세요. 네, 팀별로 나눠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크기별로 다릅니다. 자, 오, 주장이라서 제일 큰 거. 와. 자, 여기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자, 바닥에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황소팀. <laughs> 네.
네. 방금 임종걸 선수가 이겼기 때문에 먼저 공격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후에 공격?
늦게 하겠습니다.
아, 늦게 공격을 합니다.
어, 후공격.
자, 그러면 이제 호랑이 팀부터 먼저 일 번 주자가 누구죠?
<laughs>
네, 조현주 선수.
오!
자, 끝에서 놔주시고 기회는 단 한 번 샷 들어가겠습니다. 쫄로 도전합니다.
너무 소심하게 하면 안 돼.
네, 준비. 쏘세요.
오!
아.
<laughs> 그러니까 약간 에.
자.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맞서는 우리 황소팀의 일 번 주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자, 이단 선수 나옵니다.
진짜 세게 치면 돼, 이거 그냥.
자,
진짜 세게 치면 돼요.
자, 네, 잘하실 것 같아.
이다연. 자, 연, 바닥에서 연습 많이 했거든요. 자, 아!
아!
아! 또 그러고.
네.
자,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임수정 선수.
자, 화이팅!
신중해, 신중해.
어, 어, 전략적이에요.
자, 안정, 안전하게.
네, 안전하게.
자, 안전하게.
어, 자, 임태혁 선수 나옵니다.
자, 안전하게.
자,
자. <laughs>
아, 아, 어, 엉덩이 세게 맞아야 안 돼요?
자, 다리
갈게요.
화이팅!
올리고.
아! 아!
아! 자, 다음.
어, 오창루 선수 나옵니다.
자, 다음은 왕입니다. 오, 왕이 이제 나옵니까 벌써?
무거워서 좀 세게 쳐도 될 것 같은데.
벌써 나옵니까?
힘을 보여줘, 힘을 보여줘.
힘 덜 주라고요? 아, 힘 보여주라고요?
<laughs> 자, 갑니다.
자, 과연.
어디까지 갈지?
네.
오!
와.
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삼분의 이 지점까지.
어, 장성우 선수.
자, 천하장사, 천하장사 차. 천하장사 차.
자, 어, 눈빛이 다릅니다.
자, 자.
네. 어!
아!
아, 아깝다.
현재 일 등.
아깝. 네.
자, 다음. 다음.
어, 노범수 선수. 네.
자. 자, 과연.
카메라 맞추면 안 된다. 카메라 맞추면 안 돼.
와!
나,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자.
자, 이제 말이죠.
자.
요 길과 이 길이 있는데요. 중간에 가기가 참 애매합니다.
자, 아니면 상대편 말을 보낼 수도 있어요.
아, 보낼 수도 있어요.
네, 보낼 수도 있습니다.
보낼 수도 있어요.
자.
자, Oh my God.
<laughs> 자, 이현우 선수.
Oh my God. 자, 이제 이제 자, 박정우, 박정우.
아, 아쉽습니다. 지금 박정우 선수. 네. 자, 본인 팀 거를 또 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 툭 친다는 생각으로. 툭 민다 생각으로.
오, 와, 우와, 미쳤다, 미쳤어.
와. 대박.
우와, 대박.
이야, 저.
와.
와, 이건 올림픽이네.
이야.
아, 근데
방법은 방법은 이거를 없애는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보면. 더 확인.
어, 화이팅!
야, 이거 너 해나면 진짜 빵점 내가 취소한다, 너 진짜로.
네.
빵점 취.
자. 아! 아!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자, 자, 아니, 와, 네.
미쳤나봐, 이게 뭐야? 오늘 마지막 주자. 자, 참고로 참고로 이백 점짜리예요.
아, 그냥 앞에, 앞에 막아버려.
자, 마지막 오현호 주장 가겠습니다.
<laughs> 바람 보나요?
뭐야?
네, 바람 보나요? 좋습니다.
모털도사야?
와, 어, 네, 잘했.
<laughs> 임종걸 해내느냐?
정말 부담 좀 되겠는데.
자, 임종걸 해내느냐?
자, 황소팀 주장.
자.
집에 집에 네가 말아먹은 건데.
와!
오! 이야, 잘했는데.
아,
이렇게 해서 첫판 호랑이팀 승리!
너무 잘했다, 근데.
자, 이거 지금 어, 우리 황소팀에서 황소팀에서 한 번 더 제안을 걸었습니다.
예.
네, 받아주시겠습니까?
아니, 태혁 형이 춤 한번 추면 저희가 받겠습니다.
아, 임태혁 댄스를
어.
아니, 그냥 다음 게임 가요, 다음 게임.
잠깐 보고 싶다. 이번에는 호랑이 팀이 이겼으니까 호랑이 팀이 어, 선정을 하겠습니다.
자, 황소팀 일 번. 첫 번째 팀. 네.
네, 이현 선수 나와주세요.
좋습니다.
네.
약간 전략을 세워야 돼요. 첫 번째이기 때문에.
자, 준비. 너.
<laughs> 어, 지금 기도하나요?
예.
<laughs> 기도하나요?
예.
어!
<laughs>
<laughs> 멘탈 강하게.
오!
와! 오!
자, 우리 일단 집에 제로 칠 사람 정하자.
그건 우리가 정한다. <laughs> 우리가 정한다.
아니, 아까 제일 잘 치셨어요.
박정우.
그쵸? 자.
박
아?
박정우. 오!
와. 와.
담다디다 담담다.
<laughs> 와! 아니, 아까 첫 번째도 진짜 잘했잖아요.
어. 오, 진짜 잘한다.
대박이에요. 이거 오, 센스.
야.
자, 근데 저거를 네, 보내버릴 수가 있습니다.
넘사벽이야, 넘사벽.
자, 임태혁 선수.
자.
우리 거 맞을 것 같은데? 아따.
대박! 이야!
이야, 대박이다.
진짜. 와, 확률이.
에이스 또 있다. 간다 간다.
자, 노범수 선수. 와!
더 멀리 갔어요. 더 멀리 갔어요. 어.
이야, 팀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laughs> 자, 화이팅! 와!
와, 저게 왜 저래?
오! 와! 드디어 왕 나왔어요?
왕 나왔습니다. 왕.
지금 씨름입니까?
우와! 우와! 와, 아깝다, 아깝다.
아. <laughs> 와! 자.
어차피 종거리가 이기면 끝나.
네.
끝에 걸치면 야수 있다.
저 고프로 저 저 저기 한번 걸칠라 해보세요.
<laughs> 걸치라고요?
마지막 주자. 저, 저 포를 어떻게, 자.
아!
아! 이렇게 해서 이번 판은 황소팀 승리!
와.
자, 결승전이에요. 결승전. 자, 화이팅, 화이팅! 황소 화이팅! <laughs> 거기서 범, 범이 왜 내려와, 여기서.
자, 이다현 선수. <laughs> 오지 마라. 어, 자, 기싸움. 자, 와!
오!
자, 임수정 선수.
와, 너무 셌어요.
와! 어, 어 지금 막상 막하예요, 지금.
네, 현재.
와! 와, 대박.
자, 일 대 일.
<laughs>
아, 왕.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그쵸? 표정이.
아!
아! 자, 최정문 선수. 자, 화이팅! 화이팅! 하이! 아!
오!
아! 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야.
올라오고 있어. 오!
자, 이거 과연 이제 여기 안에 집어넣느냐, 아니면 여기 세 개를 중에서 하나를 없애느냐인데요.
네. 이야. 자.
아직요, 아직요, 아직요.
아!
내가 백수 못 잡겠잖아.
수줍게 웃으시면서. 자, 와, 전략적. 어, 전략적입니다. 자, 박종호 선수 잘하잖아요.
자, 이 승부 걸어야 돼요.
네.
박정우 승부 걸어야 돼요.
와.
형을 위해, 형을 위해 풀린 거 아니라.
과연.
승부 걸어야 돼요. 끝까지. 아!
와! 와! 와!
자,
자.
자, 저거 걷어내면 정말 영웅 되는데요. 저거 걷으면 영웅 되는데요.
아, 여기. 어, 떨려. 어, 떨려. 어, 떨려.
야, 그걸 해낸다.
아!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
와. 자, 이렇게 해서 장기알 레이스 대결 이 대 일로 우리 황소팀 승리합니다.
어. <laughs>
자, 황소팀에게 이백 점을 드리겠고, 네, 우리 호랑이팀에는 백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 장기알 레이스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